안녕하세요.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. 지금 저는 고아읍 대망리의 어, 주택과 전답을 포함해서 팔백구십구 평을 안내하려고 왔는데요. 보시다시피 잘 정원도 잘 되어 있죠. 지금부터 한번 찬찬히 훑어볼게요. 네, 지금 구미 시내에서 원호지구 지나서 대망으로 가는 길인데요. 보시다시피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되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몇 년 전부터는 구미 시내랑 가까우니까 전원주택지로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 대망리인데요. 그래서 계획관리나 이런 땅들은 그냥 전답이라도 통 평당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이렇게 합니다. 지금 왼쪽 옆으로 전원주택지 보이시죠? 예, 이것처럼 한 오 년 전부터 대망리는 도량동이나 원호지구에서 아주 가까워가지고 전원주택지로 아주 많이 각광받고 있습니다. 예, 여기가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들어오는 입구이고요. 음, 나무, 나무랑, 예, 돌로 뭐 정성이 많이 들어있네요. 지금 현재는 세입자가 살고 있습니다. 한 달에 천에 사십만 원 정도로 촌의 땅치고는 되게 비싸게 세가 들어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기간을 인정해 드리고 사신다면 그 기간을 인정해 드리고 또 직접 들어오셔서 어떤 뭐 사시기를 원하신다면, 예, 여기 지금 살고 사시는 분은 이제 그 기간 인정해 드리고 계약 기간만큼 그렇게 들어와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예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가 구미 시내에서 한 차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아까 보신 것처럼 대망리 사 차선이 뚫려 있어서 금방 올 수 있어요. 네, 지금, 음, 대지가 백구십칠 평, 전이 칠백이 평, 이렇게 총 번지가 세 개인데요. 합해서 팔백구십구 평입니다. 이렇게, 네, 지금 잘 되어 있죠. 네, 안에 이제 사시는 분이 있어서 집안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근데 밖으로만 이렇게 화면에 보셔도 잘 되어 있죠. 그냥 자연 상태로의 전답이 오십만 원인데 평당 오십만 원입니다. 저렴한 가격이죠. 네, 멋지죠? 통. 지금까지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.